귀엽다. 옛날에 색이 붙지 않는다고 dishwasher. 음. 가볍네.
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보양식 전복솥밥을 지어보겠습니다. 쌀은 삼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 불린 쌀로 밥을 하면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요. 살아있는 전복은 다시마와 미역 같은 바닷속 해조류를 먹고 자라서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요. 이번 복날엔 전복솥밥 어떠세요? 전복솥밥의 맛을 좌우하는 게 바로 내장인데요. 숟가락으로 살살 들어서 터지지 않게 잘 분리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전복 이빨인데요. 귀엽다고 드시지는 마세요. 요즘 전복 양식을 많이 해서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편이에요. 내장의 비린맛을 잡아주기 위해 정종과 간장을 조금 넣고 갈아줄게요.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쌀의 양을 줄이고 새송이 버섯을 넣을게요. 냉장고 속 자투리 채소를 다져서 넣어주면 야채에서 단물이 나와서 아주 맛있는 양념장이 돼요. 통깨는 갈아서 쓰면 훨씬 고소하답니다. 참기름과 내장의 고소한 냄새가 식욕을 자극하네요. 물의 양은 쌀과 같은 양으로 넣으시면 돼요. 밥물이 다 졸았는데도 밥알이 전혀 들러붙지 않았어요. 저희가 자주 쓰는 주물냄비와는 다르게 스팀홀이 있어서 넘치지 않네요. 시댁에서 가져온 은행도 넣어보았어요. 전복솥밥이 다 됐어요.